팔 장. 예수님은 열두 제자와 함께 성과 마을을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전하셨으니 나 또한 주님의 제자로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 것을 선포합니다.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수산나와 여러 여인들이 자신의 소유로 주님을 섬겼듯이 나도 주께서 내게 맡기신 것으로 주의 나라를 섬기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 것을 선포합니다. 길가에 떨어져 새들에게 빼앗기거나 바위 위에서 말라버리거나 가시덤불에 막혀 결실치 못하는 자가 아니라 나는 말씀을 잘 듣고 마음 깊이 간직하며 믿음으로 자라갈 것을 선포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좋은 땅에 떨어져 백배의 열매를 맺듯이 오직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며 끝까지 인내하여 결실하는 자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. 예수님은 풍랑을 꾸짖어 잔잔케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 나의 인생의 폭풍 속에서도 주님은 나의 배를 안전히 인도하실 것을 선포합니다. 나는 나의 삶 가운데 주님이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일을 증거하며 살아갈 것을 선포합니다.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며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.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신 주님의 약속이 내 삶에서 반드시 성취될 것을 선포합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